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금은 비록 적은 인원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로 사모하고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향하고 진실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시간의 예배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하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요. 아, 지난번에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잠깐 들으시고 또 오늘도 또 많은 기도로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시다. 우리 세 번만 고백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시다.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시다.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시다. 아멘. 하나님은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고백하신 생명의 주관자, 하나님께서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라는 것은 내가 생명이 있고 싶다 원하면서 내가 뜻을 세운다고 내 마음대로 생명이 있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게 생명이 있고 없는 문제가 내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그 뜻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에 들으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또 판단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있도록 뜻을 품으신다면 생명이 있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그 마음을 정하시는 거예요. 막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그 마음을 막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정하시도록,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어? 나를 봐주시옵소서, 나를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나를 보이는 그런 신앙생활, 하나님의 마음을 사시는 우리 하중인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 나는 생명이 있어진다. 하나님은 내게 내 생명의 주관자이시다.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의 사귐을 갖고자 소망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자, 진실로 부탁의 말씀이 하나님으로 살고자, 오직 하나님으로 생명을 얻고자 예배드리는 자들이 맞다면은 이 시간 예배에도 하나님의 생명을 사모하는 자의 모습을 보여내는 하나님의 마음을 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성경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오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자, 찾으셨으면 큰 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시작. 한 문둥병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곧 문둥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자, 여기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방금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 사십이 절 말씀 봤을 때, 자, 어떤 문둥병자가 예수 앞에 왔습니다. 응? 자기의 저주의 문제, 그 문둥병을 고치기를 이 문둥병자가 원할 때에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보이시면 큰 소리로 아멘. 예, 뭐라 그랬어요? 주께서 원하시면 고치겠나이다. 예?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깨끗게 되어지겠나이다. 응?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 소설이 아니라면, 자, 이 말씀이 정확히 보이면서 심령에 담겨져야 하는데요. 자, 말씀 보신 대로 그 문둥병자가 말하기를 자신의 문둥병을 고치고 깨끗해지는 모든 것은 자신이 그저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깨끗해지고 싶다, 문둥병에서 낫고 싶다, 내가 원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가 원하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원하시면 할 수 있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문둥병이 너무나 싫은 거예요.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면서 내가 저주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원하시면 고치시겠나이다. 아멘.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깨끗해지겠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소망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 고침을 받는 결국을 이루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그 소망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그 뜻을 가져주셔야 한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실을 알고 믿으면서 절규하고 갈망하고 있는 문둥병자의 믿음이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내 소망을 이룰 수 없다. 하나님이 그 뜻을 가져주셔야 한다. 뜻을 가져주셔야 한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한다. 아멘. 자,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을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삼백칠십사 쪽입니다. 자, 큰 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멘. 자, 십오 절까지.
자, 그러니까 자, 보신 말씀으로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동네 저 동네 가서 장사하여 이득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그랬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너희는 내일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그래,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안개 같은 존재다. 그러니 너희가 무엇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하는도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 자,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음? 우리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하는도다 말은 하지만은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 나 스스로도 살 수 있다, 이런 자랑하는 이 악한 짓을 하고 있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너희가 뜻을 세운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이룰 수 있다 없다? 아, 없다 생각해야 될 텐데 어찌하여 그리 어리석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리석느냐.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내 뜻을 세웠다면 이제는, 이젠 오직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자 마음을 작정하시도록, 작정하시도록 내가 품은 뜻에 하나님이 주시려는 그 뜻을 정하시도록, 정하시게 하도록 그 마음을 얻어내는 그러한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지혜가 있어져야 합니다. 말씀의 지혜가. 그래서 지금의 처한 내 환경, 어? 어떤 상황이 어려워도 원망, 불평하고 세상 방법을 찾는 것은 지혜 있는 자다, 어리석은 자다. 그렇죠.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러시도록 구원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보십시다. 시편 삼 편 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coughs> 육 절 시작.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아멘. 저는 이 구절을 보면 하나님으로 든든하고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한데도 나에게는 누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아멘. 내 곁에서 나를 지켜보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음? 임마누엘 하나님, 일어나서 그 강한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요, 어찌 든든하고 막 힘이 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는 것으로 두렵지 않고 이길 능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응? 그래서 그 전에 오른손, 이 오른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오른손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에 도움을 받으려고 할 수만 있으면 예배에 더 나오려고 애쓰는 것이고, 말씀을 좀 더 배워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믿기 때문에 기도 한 번이라도 더 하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한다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삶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보고 계시는구나. 역사하시고 도와줄 그 시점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 이 모든 환경과 여건이 마치 나를 조롱한 거, 조롱하는 것 같아. 어? 조롱하는 것 같고 또 나를 도울 것 같던 사람들이 오히려 방해가 되고 있어요. 지금의 내 환경 여건을 보니까 내 마음속에 아, 이제는 틀렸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내 마음을 좌절시켜요. 좌절시켜요. 내 마음의 생명과는 소망이 막 없어져요. 어? 소망의 불이 막 점점 점점 꺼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응? 칠 절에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팔 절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한 번 더 팔 절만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고백합시다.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말하면서 그냥 동냥 얻듯이 거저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생명 주실 만한 자의 그 모습을 보여 생명을 얻으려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면 해 주실 수 있도록. 아멘. 그래서 지금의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만 바라볼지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주님만 바라보자. 그러니까 내 환경이 이러든 저러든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조롱을 하든지 말든지 환경이라는 것에 마음이 쏠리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의기소침해가지고 생명의 역사가 쉽지 않겠구나, 아, 이렇게 내 마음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팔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소서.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역사하시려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고 안 되는 것이 환경과 여건, 어떤 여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과 그 도우심이 어떤 환경과 여건이 될 것 같으면 믿고, 어? 안 될 것 같은 상황이면 안 될 거다 믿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사람에게 아 괜찮아질 거야 하는 책임감도 없는 어떤 그런 위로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은 누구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면서 오직 나의 구원, 그 믿음의 대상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아멘. 환경이 우리를 구원하는, 우리 원하는 대로 될 것 같든지 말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그렇게 해왔어요. 지금까지 해왔어요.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란다. 하나님 원하시면 이룰 수 있다. 주님만 바라볼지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하중인 성도 여러분, 지금 돌아봐도 우리에게 둘려있는 환경과 여건이, 지금의 내 건강이, 지금의 내 사정이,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내 생명의 소망을 꺾으려고 방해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일어나서 일하시도록 원수가 방해하더라도 모든 구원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고 일어나셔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당당히 기도하는 성도들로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십시다. 이백사십사 쪽이 되겠습니다. 자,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이십사 절까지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몸이 죽게 된 것 같이 그렇게 된 것을 알고도 자기의 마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쭉 본 대로 아브라함은 자기 몸이 생명을 낳기에 불가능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그렇지, 백세니까 어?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그 소망을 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꺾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죽은 몸 같은 데서 백세의 독자 이삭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그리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 백세에 나이 늙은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얻겠어요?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소망을 꺾지 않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소망을 꺾지 않고 믿음을 지켰던 것처럼 하나님께 믿음을 끝까지 보이며 제발 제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기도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으로 행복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믿음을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하나님과 사귐을 놓지 않겠습니다. 거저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하는 하중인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속이는 원수입니다. 원수예요. 속이는 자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없으면서도 줄 것처럼 하잖아요. 환경과 여건을 속이며 우리를 마구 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원하는 바 생명의 소망, 하나님만이 구원이 있음을 알고 믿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으로 역사하게 하는, 하나님으로 역사하시게 하는 우리 마음의 결단으로 살아가는 우리 영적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소리로 결단하면서 우리 어, 다시 한번 우리 시편 삼 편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큰 소리로 읽고 기도하십시다. 육 절부터 시작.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아멘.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내 생명의 유일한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으로만 해낼 수 있습니다. 주님으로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 손 높이 드시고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제 오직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환경 믿지 않고 사람에게 나오, 나오는 말을 믿지 않고 뭔가 되고 안 되고의 여건을 믿지 않고 오직 내 생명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께만 있다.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의 구원자시다. 믿음으로 믿겠사오니 고백하오니 주여 내 믿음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도와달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교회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이 어려운 걸 잘 극복해 나가게 도와주시고 예수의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시험 들지 않게 하시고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에 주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생명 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직 하나님만을 믿겠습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사람에게 나오는 말을 믿지 않고 뭔가 되고 안 되고의 요건을 믿지 않겠사오니 오직 내 생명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께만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사오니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의 구원자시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오니 주여 내 믿음을 굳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환경과의 어려움 그리고 하나님과의 생명의 사귐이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